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짠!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재미있게 보내다 왔나요? 이제는 11월이 되었어요. 밖에는 낙엽도 많이 떨어져 있는데 우리 친구들도 다 봤나요? 저번 주에는 약속의 문에 손도장을 쾅! 하고 찍어보자고 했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모두 손도장을 찍었나요? 그럼 오늘도 우리 친구들 먼저 만나고 오겠습니다. 교회에 나온 친구들은 물감으로 손도장을 찍느라 손에 알록달록 물감이 묻었어요. 그럼 이제 예배를 시작해볼까요? 함께 기도 손 모아 기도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무슨 시간이죠? 맞아요. 몸을 움직이고 또 입술로 찬양하는 찬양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준비해볼까요? 그러면 전도사님이랑 같이 가요. 찬양하러 출발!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우리 친구들 오늘도 잘 따라하고 왔나요? 이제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귀를 어떻게 해야 하죠? 맞아요. 귀를 쫑긋 세우고 오늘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잘 들어보도록 해요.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나의 말을 듣고 내가 세워둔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아멘. 수아야, 밥 먹자. 엄마, 저 밥 먹기 싫은데 그냥 초콜릿 먹으면 안 돼요? 안 돼. 지금은 밥을 먹을 시간이야. 어? 그게 뭐야? 나도 갖고 놀래. 안 돼. 이거 내 거란 말이야. 치사하게. 이리 내놔. 수아야, 친구 거를 뺏으면 안 되지. 아이 참, 엄마는 왜 자꾸 나한테 안 된다고만 하는 거야? 나를 싫어하시는 건가?
친구들, 정말로 수아를 싫어해서 엄마가 자꾸 안 된다고 하셨을까요? 당연히 아니에요. 수아가 건강하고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러셨던 것이에요. 왜냐하면 엄마는 수아를 아주 아주 사랑하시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안 돼! 라고 말씀하신 게 있어요. 뭐가 안 된다고 하신 걸까요? 그리고 왜 안 된다고 하셨을까요? 우리 말씀에서 만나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에서 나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항상 지켜주셨어요. 먹을 것도 하늘에서 비처럼 내려주시고 가야 할 길도 안내해 주셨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셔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지켜야 할 10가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는 나 말고 다른 신에게 예배를 드리면 안 된다. 나무나 돌 같은 것으로 나를 만들어서도 안 된다. 내 이름을 함부로 불러서도 안 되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 너희 부모님을 존경하고 사랑해야 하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죽여서는 안 된다. 도둑질도 하면 안 된다. 거짓말도 하면 안 된다. 남의 물건에 욕심을 내서도 안 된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사람들에게 가서 전했어요.
어? 친구들, 정말 하나님께서 안 돼! 안 돼! 계속해서 안 된다고 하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화가 나신 걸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 거예요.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가장 아끼시는 보물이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10가지는 우리는 십계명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10가지를 아주 쉽게 두 가지로 말씀해 주셨어요. 바로 하나님 사랑하기와 이웃 사랑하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나요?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은 보물처럼 소중하게 여기신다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서 반짝반짝 빛나는 예쁜 하나님의 보물이 될 수 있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귀한 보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사랑하기와 이웃 사랑하기를 잘 실천해서 하나님의 예쁜 보물이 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은 만들기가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활동북을 모두 준비해주세요. 그럼 이제 주기도문송 부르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도 만들기 할 준비가 되었나요? 오늘은 이 활동책과 테이프 아니면은 풀도 좋아요. 그리고 맨 뒤에 스티커가 있어요. 5단원에 4번이라고 적혀있는 스티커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책도 5단원에 4번이라고 적혀있는 곳을 뜯어주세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되었나요? 그러면 먼저 그림을 뜯어볼까요? 자, 이렇게 그림이 3개로 나누어졌어요. 오늘은 왕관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이 스티커로 왕관을 꾸며줄 거예요. 자세히 보면은 하트를 붙이는 곳도 있고 초록색 보석, 빨간색 보석을 붙이는 곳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스티커를 잘 찾아서 맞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예쁘게 다 붙여주었나요? 이제는 머리에 쓸 수 있게 끈을 만들어줘야겠죠? 이 두 개의 끈으로 우리 친구들이 쓸 수 있을 정도의 길이를 맞춰서 뒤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옆으로 붙여주었나요? 그럼 여기에 이름을 쓰는 빈칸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쓰고 하나님의 보물이에요 를 완성시켜주세요. 이름까지 썼다면 이제 머리에 쓸 수 있게 양쪽을 잘 붙여주세요. 짜잔! 이렇게 멋진 왕관이 완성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머리에 써서 예쁜 사진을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